꿈과 희망을 안고 천리역에서 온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그네들의 뜨거운 가슴마다에는 두고 온 고향, 두고 온 사람들의 그리움이 철철 넘칩니다. 산설고 물서는 땅에서 몸이 지쳐도 기다리는 가족이 있어 마냥 힘이 납니다.
유미야, 잘 있었니? 어디 아픈 데는 없어? 엄마는 아픈 데 없어. 열심히 살고 있으니까 근심하지 말아라. 그래, 앞으로 아프지 말고 잘 있어. 안녕.
엄마 지금 어떻게 건강하고 계시지요? 명절 되어서 내 엄마를 보고 싶어요. 아니, 어떻게 눈물이 나올까?
엄마 옆에서 효도 못하고 참말로 죄송합니다. 엄마 아프지 말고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잘 있어야 한다. 내가 갈 때까지 몸 건강하게 오래오래 앉아 있으라.
사랑하는 아들 철임아, 너는 엄마가 옆에 없어도 할머니, 할아버지, 외할머니까지 잘 돌보고 있다면서 너무너무 고맙고 자랑스럽다. 엄마는 너만 믿고 네가 할머니, 할아버지인데 잘하리라고 믿고 있다.
언니 사랑해. 많이 보고 싶어.
아버지, 어머니 안녕하십니까? 어머니가 병으로 병원에 입원하고 계신다는데 자식된 도리를 가보지도 못하고 참 죄송스럽습니다. 어머니가 이렇게 병으로 누워있고 하니까 마음이 안쓰럽습니다. 그리고 혜진이 엄마, 저 내가 없는 동안 저 어머님을 간호하느라고 그동안 수고가 많았어.
나중에 시간 되면은 할머니 보러 갈게요. 이제 앞으로 돈 많이 벌어가지고 할머니에게 꼭 약도 많이 챙겨 드시게 돈도 많이 붙여줄게요. 할머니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래오래 사세요.
온지 몇 년 되니까 정말 어머님 영 보고 싶어요. 지금 현재 어머님께서 병 안에 계셔도 가보지 못하는 나의 마음은 정말 안타까워요. 그래 어쨌든 병 치료를 잘해가지고 건강하세요.
그동안 제 힘들 때 난 말 방줘야 되는데 마담에 건강하세요.
우리 마 새해 복 많이 받고 꼭 대학에 붙기를 바란다.
딸 레화 잘 있었지? 많이 보고 싶다.
모두 만사대비 하시고 특히 우리 모 항상 건강하세요.
우리 어머니를 모시며 고생하는 아내에게 사랑한다는 말밖에 할 수 없어요.
고향이 어떤 분이 제일 보고 싶습니까?
그래도 엄마 아버지가 보고 싶어요. 엄마 아버지 설 잘 세고 건강하게 오래 했어요.
삼촌도 저번에 금방 수술을 하셨는데 몸 건강히 잘 보내고 순아도 공부 열심히 하고 화이팅!
은정아 사랑해.
우선은 저희 뒷바라지를 해주시는 엄마 아빠께 감사드리고요. 우리 가정에 행복한 일들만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번 생일에도 못 가서 너무너무 미안해요. 엄마 생일에 못 가지만 엄마한테 노래 한 곡 선물하고 싶어요.
우리는 한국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 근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고향에 계시는 여러분 행복하세요.
이런 서로의 믿음과 사랑이 하나의 용기가 되고 새로운 동력이 됩니다. 외로울 때 괴로울 때 그려보난 그 얼굴, 불러보난 그 노래. 그래서 그들의 입가에는 언제나 고향 노래가 떠나질 않습니다.
달이 뜨는 밤이 오면 고향이 그리워 태양 넘어 계시는 어머님 보고 싶소. 세상에 달님은 하나뿐이라 어머님도 달밤이면 이 아들 그릴 테이지.
잠 못 드는 타향에
이거 부탁합니다.
네.
타향의 달밤이요.
안녕하십니까.
예, 예, 들어오셔.
할머니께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욱성이 아버지가 이렇게.
네, 이거 아들 보는 것처럼 두고 입어야 되지.
그리고 욱성인데는 아버지가 욱성이 정말로 공부를 잘해라고 이런 가방을 하나 선물했습니다.
아버지를 보는 듯이.
아버지 어머니 보고 싶습니다. 건강하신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여기 와가지고 아버지 어머니 한갑 못 드린 게 올지는 약속했지만은 내가 꼭 돌아가서 약속 지키고 아버지 어머니 효를 잘하고 욱성아 공부 잘해라. 할머니 할아버지 말씀 잘 듣고 열심히 공부해라. 돌아가서 아버지 잘 지켜줄게. 가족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달이 뜨는 밤이 오면 고향이 그리워 정든 처자 기다리는 고향집 가고프오. 이 몸은 타향 냄새 절어 있어도 그대만을 사랑하는 이 몸을 기다려주. 아, 몸부림치는 타향에 타향의 달밤이요, 타향의 달밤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